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옆 사람과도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한동안 우리 신명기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는데요. 이번 주에 신명기 말씀이 끝이 납니다. 지난주 중에 신명기 32장에서는 우리 모세의 노래가 소개되었는데요. 이 노래를 모세의 노래라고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서 부르게 하셨던 노래였습니다. 신명기 31장 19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작사 작곡은 하나님이 하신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노래를 이제 모세에게 부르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워서 계속 대대로 부르게 하셨던 노래라는 것입니다. 이 모세의 노래처럼 음악 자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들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음악과 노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동물들 중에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소리를 잘 듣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제가 사진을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보이시나요? 강아지가 이어폰을 끼고 뭔가를 음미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기 이어폰에 뭐가 들릴까요? 네, 음악을 들으면서 저렇게 즐거워하는 걸까요? 아마 저 편집된 그런 이제 사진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사실 동물들은 저렇게 소리를 이렇게 즐기지 않습니다. 음미하지 못합니다. 단지 기능적으로 소리를 듣는 것이죠. 천적이 오는 소리를 잘 들어야 되고 또 짝짓기 하기 위해서 소리를 내고 들어야 되기 때문에 또 자기 새끼 소리를 더 잘 듣기 위해서 소리에 민감하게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동물들에게 소리는 본능적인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음악을 이제 만들어 주시고 또 음악을 우리에게 만들 수 있는 재능을 주시고 또 그 음악을 들으면서 즐거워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사람, 존재는 바로 사람밖에 없는데요. 음악이 성경에서 처음 등장하는 곳은 바로 창세기 4장에 나오는 유발이라는 사람 때부터였습니다. 창세기 4장 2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그러니까 유발이라는 사람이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성경이 처음으로 기록해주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유발이 음악가의 시조인 셈이죠. 그러니까 모든 음악가의 시조가 바로 유발인데, 이런 음악적인 능력 또 음악 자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창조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악기도 만들 수 있게 되었고 노래도 만들어서 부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노래를 만들고 노래를 부르면서 즐거워했는데, 그러면 이 노래를 하나님을 향해 처음으로 올려드렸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그 도구로는 썼지만 하나님께 처음으로 올려드렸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출애굽기 15장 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아멘. 이것은 모세가 홍해의 사건 직후에 홍해를 무사히 건너게 해주셨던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노래를 만들어서 올려드렸던 기록이 이곳에 처음 나오는 장면인데요. 그 전에 뭐 모르죠. 뭐 우리가 기록이 없으니까 뭐 다른 족장들이 하나님께 노래를 불러드렸는지는 모르지만 이게 성경에 이제 처음으로 나오는 장면, 이 모세가 처음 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아마 모세가 애굽의 왕자로 궁궐에서 모든 문화와 예술을 배웠을 것이기 때문에 음악도 잘했을 것이고, 그래서 이 하나님에게 그 감사하는 그런 노래를 만들어서 처음으로 올려드렸던 사람이 이 모세가 아니었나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온갖 악기까지 다 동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었습니다. 사무엘하 6장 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러니까 이 장면은 다윗 왕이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올 때 장면인데요. 하나님 앞에서 연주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음악을 하나님을 향해 연주해 드렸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다윗 시대 때부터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찬양대가 서기 시작했습니다. 찬양대가 서기 시작한 것이 다윗 때부터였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서 전문 음악인들을 세워서 노래를 부르게 했고요. 또 온갖 악기를 다 동원해서 연주를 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 시대 이전의 제사와 다윗 시대 이후의 제사가 완전히 구분이 되는데요. 음악이 있느냐 없느냐로 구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 시대 다윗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음악이 항상 있는 예배로 하나님께 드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모세와 다윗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우리를 즐거워하라고 주셨던 이 음악을 우리 자신의 즐거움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시작했던 인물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와 다윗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그렇죠? 이 모세와 다윗이 하나님 참 기뻐한 인물이었는데 다른 모습도 참 기뻐할 만하지만 이것만 봐도 노래와 음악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을 처음 시작한 것만 봐도 참 사랑받을 만한 인물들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들 있죠. 어떤 찬양들 좋아하시나요? 즐겨 부르시는 찬송가도 있으실 거고요. 문득문득 생각이 나서 흥얼거리게 되는 복음성가도 있을 것입니다. 또 찬양대를 오래 하신 분은 또 좋아하시는 성가 합창곡들도 있을 텐데요. 저에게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찬송가들 또 복음성가들이 은혜가 있었던 정말 제 인생에 아주 이제 기억이 날 만한, 기억할 만한 그런 찬송들이 있었는데, 제가 가장 먼저 하나님이 저에게 그 흥얼거리게 만들어 주셨던 그 애창곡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불렀던 고백 찬송으로 불렀던 찬송가 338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이라는 찬송이었는데요. 사실 그때가 이제 제가 좀 어린 나이였습니다. 중고등학교 시절이었는데 참 신기할 정도로 제 입에서 저절로 자꾸 이렇게 흥얼거리게 되었던 찬송이었습니다. 근데 가사를 보면 뭐 내 주를 가까이 하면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뭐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뭐 또 보면 뭐 이제 뭐 야곱의 이제 찬송이라든지 야곱의 그 고생이라든지 뭐 그 돌베고 베개 잤던 그런 뭐 인생의 모습, 이런 그 고생스러운 모습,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는 그런 고백의 찬송인데, 그 어린 그 중고등학교 시절에 뭐가 그렇게 힘들어서 <laughs> 그 찬송을 즐겨 불렀는지는 모르지만 제 마음속에 하나님이 그 찬송가를 제 마음에 주셨던 것 같습니다. 이게 왜 그랬을까? 요즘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저를 먼 훗날에 이렇게 목회자로 부르시려고 제 마음속에 심어두셨던 찬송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찬송들 하나씩 다 있으시죠? 오늘 집에 가셔서 그 가사를 한번 되새기면서 한번 조용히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그 찬송은 왜 우리가 일반 가요가 애창하는 일반 가요와 애창하는 찬송가는 좀 성격이 다릅니다. 일반 가요는 우리가 뭐 이렇게 이제 실력을 뽐내기 위해서 이제 애창하는 곡이기도 하지만, 이 찬송은 사실 우리의 믿음의 고백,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어떤 마음의 감동이 있는 찬송이기 때문에 우리가 즐겨 부르게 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그 찬송은 분명히 우리의 무의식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고백이 들어있는 찬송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찬송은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 찬송을 부를 때 하나님도 찬송을 기뻐 받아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이렇게 불러보시면서 한번 내가 왜 이 찬송을 좋아하나 한번 불러보시면서 가사를 음미해 보시면, 아, 그 안에 나의 신앙의 고백이 들어있고 내 믿음의 고백이 들어있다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요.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송 한번 불러보시기를 바라는데요.
우리나라 교인들이 찬송을 부를 때 이제 재밌는 모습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 전도단을 설립하셨던 오대현 목사님의 사모님이 엘렌 사모님이신데 그분이 최근에 회고록 책을 내셨는데 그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와서 보니까 교인들이 기도할 때는 이렇게 몸을 흔드는데 어디로 흔들까요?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흔들면서 이제 새벽에 기도를 하더라는 거죠. 근데 찬송을 부를 때는 몸을 어디로 흔드나요? 이렇게 <laughs> 좌우로 이렇게 흔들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외국인이 봤을 때 참 재밌는 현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가만히 보면 저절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교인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한꺼번에 교인들이 앉아서 다 찬송 부를 때는 또 옆으로 하고 <laughs> 기도할 때도 앞으로 하고 하니까 참 신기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 이렇게 교인들 한번 보면은요, 이제 뭐 여러 모습들이 있습니다. 뭐 거의 똑같은 음으로 부르시는 분도 계시고, 뭐 음정 다 이제 똑같이 그냥 부르시거나 고음이 안 돼서 갑자기 부르시다가 고음이 올라가면 한 옥타브 낮춰가지고 부르시는 고음 불가이신 분도 계시고, 또 고음 부분이 되면 입만 벌리시는 이제 립싱크 하시는 분도 계시죠. 또 찬송 부르면서 박수 칠 때도 사실 다 달라요. 자기만의 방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박수 치는데 어떤 분은 이렇게 한 박자 쉬고 이렇게 쉬고 이렇게 치시는 분도 있고 막 이렇게 두 번씩 치시는 분도 있는데요. 그런 찬양하는 모습들을 보시면서 우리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실까요? 음정 박자 좀 맞춰서 불러라. 좀 연습 좀 해서 예배 와라. 고음 좀 낼 줄 알아야지. 그러실까요? 아닐 겁니다. 그렇죠? 물론 이제 찬양을 인도하시는 분들은 잘 이제 박자나 음정을 잘 맞춰야 되지만 우리가 노래를 잘 부르든 못 부르든 고음이 잘 올라가든 못 올라가든 고음 불가이든 음정이나 박자 감각이 있든 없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찬송하는 그 자체를 기뻐하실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간증을 어느 유명 가수의 간증을 들었는데요. 그분이 참 노래를 잘 불렀던 가수였는데 뭐 약간의 일탈의 사건 때문에 감옥에 갔었는데 거기서 이제 하나님을 만났어요. 근데 간수가 이제 전해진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 간수가 찬양을 하는데 정말 너무 아름답더라는 거예요. 이게 천상의 이게 천사들의 노래소리가 이런 거겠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아름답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수가 듣기에 그렇게 아름다우면 얼마나 아름답게 들렸을까요? 그래가지고 너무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 영접하고 했는데 나중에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음정 박자 하나도 안 맞더래요. 근데 자기가 들리기에는 그렇게 아름답게 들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부를 때 좀 음정도 틀릴 수도 있고 박자 틀려도 하나님께는 정말 아름답게 들릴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멘, 아멘 하시죠. 네, 우리가 어떻게 불러도 하나님은 아름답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찬송은 그렇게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상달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찬양 잘 못 불러도 잘 노래 잘 못해도 괜찮습니다. 열심히 부르셔야 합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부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그렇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고요. 근데 신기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찬송하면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서도 그 찬송을 부르는 그 우리로 인하여 우리 속에 기쁨이 솟아나고요, 감사가 솟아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늘 찬송이 끊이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세의 노래처럼 나의 노래, 그러니까 모세의 노래처럼 나의 노래로 하나님께 늘 올려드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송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시편 100편 1절과 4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이 찬송가 100편은 아주 짧은 찬송, 그 시편인데 거기에는 찬송의 이제 의미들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노래하고 있는데 그 찬송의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는 것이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해 주신 일에 대하여 감사를 하나님께 노래로 올려드리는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때도요, 기도하면서 감사할 수도 있지만 찬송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는 것, 그것이 또 하나의 찬송의 모습인데요. 우리 신명기 32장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아멘. 신명기 32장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노래로 전파하면서 3절에 하나님의 이름을 노래로 전파하면서 하나님께 위엄을 돌리라라고 노래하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이름을 이제 높여드려라라는 거죠. 이 하나님의 이름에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했던 사람들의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재작년 우리 수요 예배 때 이 하나님의 이름들을 함께 나눴었는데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알려주셨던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에다가 그 믿음의 사람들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성품을 덧붙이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여호와 니시, 여호와 샬롬 이렇게 거기에다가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의 성품을 덧붙여서 불러드렸던 이름들이 바로 이 여호와의 이름들인데, 하나님의 이름들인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것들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려 했을 때 이삭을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바칠 수 있도록 숫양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이삭 대신에 숫양을 하나님께 바치면서 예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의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이레를 불러드렸고요. 또 출애굽했을 때 마라에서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모든 애굽에 있었던 모든 질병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더 이상 내리지 않겠다고 하셨던 그 하나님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의 이름을 여호와 라파라고 불러드렸고요. 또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공격해왔던 아말렉을 물리치고 승리하게 해주셨던 그 하나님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승리의 깃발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의 여호와 니시라고 불러드렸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불렀던 이름들이었는데, 그러니 이 하나님의 이름 안에는 하나님의 성품이 들어있고요, 하나님의 본성이 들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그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송이 이 바로 첫 번째 찬송인데, 그래서 이 찬송을 우리가 영광 찬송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의 노래에서도 보면 하나님은 반석이십니다. 완전하십니다. 정의롭고 진실하십니다. 거짓이 없으십니다. 공의로우시고 바르신 분이십니다라고 찬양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영광 찬송은 주로 우리가 찬양할 때 거의 형용사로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특징입니다. 하나님 이러신 분입니다. 이러십니다. 이렇습니다라고 우리가 표현하고 찬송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찬송이고요. 두 번째 찬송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에 대하여 감사하는 찬송입니다. 그래서 이 찬송을 감사 찬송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신명기 32장 10절에서 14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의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아멘. 그래서 이 찬송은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모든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는 찬송입니다. 그러니 이 찬송은 모두 동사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셨습니다. 지켜주셨습니다. 인도해 주셨습니다. 높여주셨습니다. 풍성하게 해주셨습니다라고 하나님이 행해 주셨던 그 모든 일을 찬양하는 찬양이 바로 이 두 번째 찬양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요, 우리 가끔 이렇게 기도하죠. 눈동자처럼 지켜주셨습니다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런 표현을 쓰냐면 우리 신체 중에서 뇌에서 가장 빠르게 반응해서 보호하는 기관이 바로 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반사적으로 가장 잘 보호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반사적으로 우리를 정말 잘 보호, 눈처럼 보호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잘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도 감사 찬송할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독수리가 아기 독수리를 업는 것처럼 인도하셨다라는 표현도 하고 있는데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아기 독수리가 좀 자라면 어미 독수리가 그 낭떠러지에 있는 그 둥지에서 거칠게 날개짓을 해서 그 아기 독수리를 그 둥지에서 떨어지게 만듭니다. 그러면 아기 독수리는 있는 힘을 다해서 날개짓을 하겠죠. 하지만 아직은 날개 힘이 약해서 추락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어미 독수리가 날아서 자기 날개로 그 아기 독수리를 업어서 다시 높이 올립니다. 근데 다시 떨어뜨려요. 그러면 다시 날겠죠. 그럼 또 업어서 떨어뜨리고 또 업어서 떨어뜨리게 합니다. 언제까지 그것을 반복할까요? 아기 독수리가 자기 힘으로 날 수 있을 때까지. 왜 그렇게 할까요? 그 스스로 날 수 있는 훈련을 시키기 위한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훈련시키실 때 이렇게 하십니다. 험상궂은 조교가 우리를 혼내는 것 같이 그렇게 훈련하는 것이 아니라요, 업어서 들어 올리는 그 어미 독수리의 모습처럼, 그 어미 독수리의 마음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강하게 그런 마음으로 훈련시켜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사실 그냥 둥지에서 편안하게 살고 싶어 하죠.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 둥지에서 떨어뜨릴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훈련시켜서 더 강하게 만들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어미 독수리 같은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비록 힘들지만 그 하나님을 이해하고 고된 훈련까지도, 그 훈련을 시켜주시는 그 하나님까지도 우리가 감사하며 찬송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해 주셨던 일들에 대한 감사 찬송, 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영광 돌리는 그 찬송, 이 두 가지 찬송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두 가지의 모습인데요. 그런데 이번 신명기 32장의 이 모세의 노래를 통해서 제가 새롭게 깨달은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신명기 32장 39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아멘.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고백하고 찬송해야 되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요즘 조금 답답했거든요. 이 지역에 지금 입주를 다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뭐 새가족도 올 수도 없고 정말 좀 마음이 답답하고 좀 그런 이제 점이 있었는데요. 하나님이 이 고백을 먼저 하시게 하는구나, 그걸 듣고 싶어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만 제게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저의 전부이십니다. 다른 것 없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찬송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 그 고백과 고백의 찬송이 가장 먼저 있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우리 하나님 믿고 살아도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 때문에 안달할 때가 참 많습니다. 만족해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 그러시겠죠. 너 나만 있으면 되지 않니? 나로 충분하지 않니? 어떠십니까? 하나님만으로 충분하십니까? 혹시 다른 것 때문에 안달하고 다른 것 없어서 조마조마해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살아가지는 않으신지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그 찬송, 우리의 찬송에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저의 전부이십니다라는 그 찬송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세의 노래처럼 하나님을 향한 나의 노래들이 있어야 합니다. 나만의 노래가 있어야 하는데요. 내가 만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그 성품과 이름을 찬양하고요. 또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은혜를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앞서서 그 무엇보다도 가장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말아야 할 우리의 노래는 바로 하나님만이 저의 전부이십니다. 하나님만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라는 노래이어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느 곳과도 하나님을 바꾸지 않겠습니다. 다른 것 다 없어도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라는 그 고백의 찬송이 가득 울려 퍼지는 우리 상일교회, 또 상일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노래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모세의 노래처럼 우리도 찾아와 만나 주셨고 눈동자처럼 보호해 주셨습니다. 또 어미 독수리가 아기 독수리를 업는 것 같이 우리도 훈련시키시며 인도해 주셨습니다. 또 우리의 능력 이상으로 높여주셨고 풍성케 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늘 하나님께 감사 찬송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살면서 경험한 하나님의 성품들을 늘 높여드리고 영광 돌리는 찬송도 늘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그 모든 것보다 가장 귀한 찬송의 고백은 바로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인 줄 아오니 다른 것 때문에 안달하거나 조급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제 인생의 전부이십니다라는 찬송이 우리 입술에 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이 높여지는 교회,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이 행해 주신 그 모든 은혜에 감사하며 찬송 넘쳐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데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